나야 뭐 천재니까요. 놓고 오는 거죠. 놓고 오는 거.
문제 없어 소연아. 난 천재니까. 좋아, 해내고 말겠어.
문제 없어 소연아. 난 천재니까. 좋아, 파이팅이다!
大丈夫です、春子さん。天才ですから。よし、やるぞ。
おお、天才桜木。
내가 바로 도내 넘버원 포인트 가드다.
물론이죠. 지는 건 한 번으로 충분해요.
키만 가지고 농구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마, 빨간머리.
키만 크면 농구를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하진 말라고, 빨강머리.
身長だけでバスケができると思うなよ、赤頭。
いつでもワンオンワンやってやるよ。負けたら坊主な。
어서 빨리 시합을 계속해야 돼. 내 기분이 식어버리기 전에 말이야. 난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사나이 정대만이야.
나는 마지막 순간까지 포기하지 않는 사나이 정대만이다.
俺は最後まで諦めない男、三井だ。
うるせえ。俺は諦めが悪いんだ。
나한테 우연이란 건 없어.
모두 동작이 굳었어. 패스가 안 되잖아.
슬슬 결말을 짓자고. 내 녀석을 눌러주겠다.
이제 슬슬 결판을 내도록 하지. 나는 널 뛰어넘겠다.
そろそろケリをつけようぜ。俺はあんたを超える。
또
시끄러, 이 멍청아. 네 녀석한테 이런 도움 받을 만큼 주저앉지는 않는다.
이걸로 다 끝난 건 아니야. 결승리그는 이제 막 시작했을 뿐이다.
これで終わりじゃねえ。決勝リーグはまだ始まったばかりだ。
よし、ディフェンスだ。一本止めるぞ。